그거 내려놓고.
아, 경기 뛰어야 돼.
올라가, 용기. 올라가. 너 쪽으로 많이 줄게. 한 명 뚫고 넣는 거야.
기다려, 기다려. 쭉 기다려. 나이스.
네, 밥 먹고만 이거. 집에만
나이스.
출석하는 참 힘들더라. 이번에. 고기 별로 없는 것 같은데요?
어?
고기 별로 없는 것 같은데?
거기? 오늘 많아. 성민이랑 동철, 김신, 재훈이.
정우 형이, 영영이 형도 저기 바깥에 있던데.
어.
왜 이거 없나?
예전에 유정이.
아, 이야 옆에 헤드원 뭐야?
네?
헤드원 무엇이야?
내 trash talk에 좀 당황했어.
갑자기 2분만 되는 거 같죠?
광민아, 광민아, 너무 멀어져.
어.
영이요.
영이?
안녕하세요.
영이 머리 잘랐어.
안녕하세요.
광민 다시 내려주고.
근데 영이 왜 머리 짧게 잘랐어요?
제2대.
네?
제2대.
나랑 가자 같이.
왜 군인들보다 더 짧게 잘랐어요?
영이 머리 이렇게 한지
근데 왜 머리 잘랐어요? 왜 그렇게 짧게 잘랐어요?
오래됐는디. 사람들 처음에 잘랐을 때 다 막 뭐요 뭐요 또 근데
아, 다들 그 얘기했어요? 또 군대 가냐고? 약간 해병대 컷이잖아.
승우, 승우, 지금 줘.
우와 진짜 잘했다.
오른쪽에 2인자 같은데? 준혁이 형도 자투리 해갖고 오면 볼 수 있는 사람인데. <laughs>
아무 때나
너만 자주 오면은 다 자주 올 수 있어.
그만해 그냥.
일찍 따로 보려고.
이렇게 못 끌라.
야, 형수 뭐해?
나갈 거야?
외치지 말고 말해.
네, 나가지 당연히.
나가야 왜?
무서운 소리를 하고 있어.
코로나 올라와. 코로나 올라와.
현우도 이제 자주 올게 그러고는 그냥 한번 못 갔네.
토요일은 또 진료라.
코로나 나왔어요?
몰라.
와.
형님 나오지. 현우 형은 나 3년차 될 때 나왔어. 너 4년차 때. 너 나갈 때 나갔어.
그래, 좋아.
대낮에 축구는 진짜 오랜만이야.
말하고 좀 가봐. 회사 좀 가봐. 실력을 보여줘.
너무 뚫릴걸요?
오, 좋다.
마무리! 야, 이거 마무리!
오. 여기나, 여기나.
진짜 없는데?
누구야, 쟤는?
아니 왜 응원 단상에 들어와?
그래도 슛까지 찬스가 비교적 잘 나네.
재선이.
일국영이 아프냐, 오늘?
앞으로 파! 앞으로 살짝 차! 커트! 아이 컷!
와, 강지호 머리 저 뭐야? 약간 유튜버 같은데? 야, 아니, BJ?
BJ.
BJ? 좀 끝, 질 떨어지는 BJ?
우와! 누구야?
와!
현상이지.
와!
야, 와, 코마에서 헤딩골을 보다니. 존나 제대로 들어왔어.
다이빙 헤딩.
또 잘해요.
연습 중.
아니요, 이건 대회 때도 진짜 잘했어요.
아니, 근데 군대 갔다 와서 많이 더 잘해진 것 같아.
그래,
대회 진짜 잘해요.
해트트릭 했잖아.
그러니까 군대, 원래 군대 가기 전에 안 그랬어.
그 군대 가기 전에 풋살만 하다가 좀 최근에 축구에 대해서
<laughs> 그래. 약간 박재영의 좀 업그레이드 버전 그런 느낌이었는데.
이제랑 비교도 안 되지.
부산에서 할 때도 원더골도 꽂아놓고.
뭔 계속.
아니, 군대 가기 전에 풋살에서만 이제 찰만한.
잡아, 잡아.
오!
아, 오랜만에. 야! 야!
오늘 벽에다가만 차지 마.
아, 나몽. 알겠습니다.
왜요?
소리가 너무 크게 들어. 흙 퍼가는 소리가.
우와!
진짜 오랜만이다.
그래도 형은 몸무게가 덜 나가니까 살이 안 쪘으니까 안 다치겠죠.
네.
빨리 찍었어?
근데 이거 축구화 이거 끈을 가운데 하지 말고
어, 저걸 넘기냐 그새? 와. 어.
네.
바깥에다가 막 묶으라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
어, 축구부들은 다 그렇게 한대.
어.
네, 그 바깥에다 묶으라고. 나 처음 들었어요, 최근에.
어, 슈팅할 때
그렇게 하는 거의 장점이 뭐지?
그 걸리니까.
가운데 맞추면은 그 매듭에 맞으면은 좀 불규칙하게 간다고.
가운데? 슛에.
네.
어, 씨.
그래서 이런 걸 생각하는데 이렇게 바깥에다가 맨대요.
스피드를 생각한다고? 역시, 역시.
그래서 나도 최근에 알았어요.
축구부 선수들은 다 그렇게 한대.
그래서 어떤 사람이 막 못하는 애들이 막 가운데로 맨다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더라고요.
음,
안정환도 맨날 축구 신발 끈만 보면 알 수 있다 했어. 선출하고 비선출하고.
아, 진짜요? 그게 가운데로 묶냐 바깥쪽으로 묶냐 그 차이구나.
어, 그렇지. 바깥쪽으로 묶으면 좀 공 찰 줄 아는 사람이라고 다 그래.
그렇구만.
그래서 나도 이제부터 바깥쪽으로 묶으려고.
네.
뭐야, 정우 어디 갔어?
정우 공 주우러 주워왔냐?
이거를 축구를 십몇 년 동안 하면서 처음 알았다니까?
어,
날린 게 정우였어?
지금. 형은 가운데로 묶었습니까? 형은 없네, 끈이.
나는 이건 없는 걸로. 아, 신발끈 묶는 것도 귀찮아갖고 그냥 보이길래 샀어.
축구가 이거 거의 서서 빨리 터지면 좋겠다. 다음 주 터지면.
오,
안 터져요. 터지랑 말랑 하면서 안 터져.
그냥 뭐 선수들 엄지발가락 확 들어갖고 하진 않나 보지.
야.
옛날 축구화들은 다 엄지발가락 터져갖고 발 들어서
양말.
오, 좋다. 누구냐? 승욱이 아니야 진짜?
응.
어, 이번 영상은 다이나믹하게 나오네. 아, 자꾸 저렇게 스냅을 주네.
이렇게 얇은 느낌?
스로잉을.
근데 드론 소리랑 장수말벌 소리랑 비슷한 것 같아요.
<laughs> 말벌인가 보면은 버리고 헬리콥터인가 보면은 말벌이래. 오,
아우, 아파.
오, 왔어. 오, 아, 나이스 컷.
오!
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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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나이스 패스.
오,
천천히, 천천히, 형, 천천히.
어? 오, 박윤철 살아있어.
오, 윤철이 형.
여기서 이제 줘야지. 응.
동지 보여줘.
일렬로 주네.
동지 뚫어. 오른쪽
어? 오늘 좀 킥이 정확한데?
가운데.
윤철이 형도 옛날에 엄청 잘했을 것 같은데, 왠지. 윤철이 형 지금도 전혀 녹슬지 않았어요.
훨씬 빨랐고.
아니, 그냥 진짜 나이 많이 좀 있는 형들 중에서, 레벨 높은 형 중에서 제일로 폼 유지 잘하고 있는 게 윤철이가 아닌가?
옛날에 기량이 가늠이 되지. 저 정도면, 지금 저 정도면.
예.
옛날에 진짜 두세 명은 그냥 개인기로 허 뚫고 지나갔어.
지금 나이 40이 넘었는데 저 정도면.
딱 40이지. 얘가 둘인디.
음. 나는 저 나이 먹고 저렇게 유지 못할 것 같은데, 진짜로.
<laughs> 저렇게 될 것 같은데.
진짜로. 아, 솔직히 40 먹고 어떻게 저렇게 유지함, 진짜.
할 수 있어.
술을 안 먹고 막 다 해야 되면.
애기 안 낳고.
애기를 안 낳아야 돼요?
<laughs>
애기는 내가 정자만 주면 되는 거잖아.
키우는 게 이제 일이지.
여기 잡아줘, 잡아줘!
가운데, 가운데.
그렇지.
아, 여기 어렵게 주네.
여기 광진아, 광진아 오른쪽.
오.
오른쪽 사이드, 오른쪽 사이드.
오!
천천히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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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준영이 공이 세졌는데?
나이스. 나이스. 까놓고.
여기 뛴다, 여기 뛴다.
오비지.
어! 아웃사이드? 괜히 핸드폰 안 맞추겠지? 와! 무슨 걱정을 한 거야 내가?
정감인데.
저기 잡아, 잡아, 잡아.
와우. 고무적이다. 슛을 하다니. 와, 날씨 좋다. 아주 좋다.
됐어. 그렇지, 그렇지, 반대로.
이거 머리. 나이스 잘 봤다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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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지금 올려.
물론 바로 슛 때린다. 와! 야, 이게
아, 좌측 담장 전문. 영희 요새 운동해? 골프 좀 쳤냐?
골프 마법대로 해.
아,
Kickoff.
동자 여기.
오, 좋아.
나이스 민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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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어.
있어 있어 있어.
나이스.
평화롭다, 진짜. 완전 좀 병원 밖에만 나와도 진짜 끝났는데.
그렇지. 네. 아니에요. 앞으로 더.
뒤에 있다.
반대, 반대, 반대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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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뒤에 있어. 뒤에 와.
나이스.
와.
야.
저거를 엑스맨 찾았다.
그냥 살짝만 하면 되는데, 야.
밀어만 넣어도 들어가겠다. 이거.
아, 무서워.
이제 안 뛰었어 오늘.
네. 울라고.
경호가 공끝이 살아있네 그래도.
방금 여기 뛰지 요거를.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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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앞으로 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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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가라고. 반대 패스 줘야지.
왜 이런 거래?
맛있어? 아침 안 먹었어?
먹고 오긴 했는데 조금밖에 못 먹어가지고.
근데 진짜 머리 그래?
모르겠어요.
와, 이런 잡기술은 잃어버리지 않았네.
기술 안 된다, 안 돼.
이런 잡기는 잊어.
심판 나이스.
두 개 다 못 넣다니. 골대가 이렇게 보였는데 씨발.
너 진짜 못하는 것 같아.
에?
너 진짜 못하는 것 같아.
톱으로서 결정력이 빵이야.
그게 왜 툭하냐?
애들이 자꾸 나 톱으로 가래.
네가 저 팀에서 제일 쓸모없는 존재인 것 같아.
아, 골 넣었으면 애들이 이제 인정해줬을 텐데.
총회 언제 하는데?
두 골 다.
어차피 6시에 오늘?
뒤풀이 몇 시야?
오늘 총회야?
뒤풀이 6시부터
승현이 총인지 모르고 왔어?
쟤 단톡방에 없냐?
쌤 있을걸요?
네, 단톡방.
어, 무서워. 저리 가. 어, 무서워.